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수학 시간에 공부할 부분은 자, 수학 이 단원 각기둥과 각뿔. 자, 교과서 삼십이 쪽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삼십이 쪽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삼십이 쪽 제일 위에 오늘 공부할 제목 나와 있지요. 자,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오늘 공부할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각기둥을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에는 어, 각기둥의 이름, 그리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친구들 자, 삼십이 쪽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자, 삼십이 쪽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각기둥의 이름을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각기둥의 두 밑면을 찾고 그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그어보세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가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이렇게 그어봅시다. 자, 밑면은 두 개라고 그랬습니다. 자, 뒤집어도 똑같기 때문에 두 개 다 밑면이라고 했습니다. 자, 가는 이렇게 삼각형 두 개를 색칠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 해보겠습니다. 자, 나는 사각형이네요. 밑면의 모양이. 자, 사각형 두가, 두 군데를 전부 다 이렇게 색연필로 따라 그으시면 됩니다. 자, 다 해보겠습니다. 다는 오각형이네요. 역시 오각형 밑면의 둘레를 색연필로, 색연필로 이렇게 따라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요 안에 것을 그냥도 안 그렸네요. 우리 친구들 책에는 다 그려져 있으니까 자, 이렇게 따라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각기둥의 밑면은 어떤 다각형인지 써보세요. 자, 가는 어떤 다각형이었나요? 자, 밑면, 자, 삼각형이다, 그죠? 자, 이렇게 우리 그었습니다. 자, 가에는 자, 삼각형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나 한번 볼까요? 나는, 자, 나는 우리 요거 사각형이죠, 그죠? 나에는 사각형. 자, 다는 뭘까요? 다는 우리 오각형입니다, 그죠? 다에는 자, 오각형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각 기둥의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면 좋을지 말해보세요. 자, 이렇게 각 기둥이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 지금 활동한 거에서 달랐던 게 뭐가 있나요?
그렇죠. 가나다의 차이는 다른 건 같지만 가나다의 차이는 바로 밑면의 모양이 달랐습니다. 그죠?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이렇게 달랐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각기둥이라는 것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같은 점, 다른 점을 같이 합치면 자, 이 모두를 구분할 수 있는 각기둥이 되겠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가와 같이 생긴 건 밑면이 삼각형이다. 그죠? 그게 다 각기둥을 합쳐서 자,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삼각기둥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름을 붙이면 될까요? 나는 밑면이 사각형이고 각기둥입니다. 그죠? 그래서 나 같은 것을 사각기둥 이렇게 이름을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 우리 친구들 이름 이제 정할 수 있죠, 있겠죠? 오각형이고 각기둥이니까 오각기둥. 자, 이렇게 이름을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문제를 하나만 더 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 각기둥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거는 이름 어떻게 지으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밑면의 모양이 육각형이죠. 자, 이렇게 생긴 각기둥을 우리는 육각기둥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우리 각기둥의 이름은 밑면의 모양에 따라 정해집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삼각형 모양이면 삼각기둥, 사각형 모양이면 사각기둥, 오각형 모양이면 오각기둥, 방금 했던 거 육각형 모양이면 육각기둥. 그 이상대도 이제 우리 친구들 이름을 전부 다 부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교과서 삼십삼 쪽을 펴주시고 어, 뭐 역시 먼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이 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번 여러 가지 각기둥을 살펴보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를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은 각각 몇 개인가요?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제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자, 각기둥의 구성 요소 알아보죠. 자, 그 중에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자, 우리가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뭐라고 하냐면, 자, 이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서리라고 합니다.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자, 그러면 어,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모서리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모서리 몇 개인가요? 자, 먼저 삼각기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기둥, 자, 모서리, 이렇게 면과 면이 만나 생긴 모서리. 자, 위에 세 개 있다, 그죠? 자, 이렇게 위에 중간 밑에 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 세 개 있고, 자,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둘, 셋. 어, 각 중간에 옆면에 세 개 있고, 자, 그 다음에 밑면, 또 밑에 있는 밑면, 자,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세 개. 어, 이렇게 해서 총 아홉 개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가에는 아홉 개라고 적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나 사각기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의 사각기둥은 몇 개일까요? 자, 먼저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밑면 총 네 개가 있지요. 네 개 더하기, 자, 옆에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자, 역시 옆에 있는 것도 네 개. 자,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밑면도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자, 이렇게 다 더했더니 열두 개가 나오네요. 나도, 나는 열두 개. 자, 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는 이렇게 위에, 그래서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옆에 옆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하기 오. 그 다음에 밑에 역시 오각형이니까 다섯 개겠죠. 다섯 개. 이렇게 해서 총 열다섯 개입니다. 자, 우리 친구 선생님이 이렇게 위에 있는 밑면, 그 다음 옆면, 아래에 있는 밑면 이렇게 따로따로 셌는데 왜 이렇게 셌는지 지금 세보니까 이해가 되나요? 어, 삼각기둥은 이렇게 세 개가 세 번, 사각기둥은 이렇게 세 개가 네, 세 번, 오각기둥은 이렇게 다섯 개가 세 번씩 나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육각형, 칠각기둥, 팔각기둥 이런 게 나와도 모서리 수는 조금 더 빨리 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제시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 각각 몇 개인가요? 자, 우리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 삼각기둥을 보면 요 선분, 요 선분, 요 선분 이렇게 해서 뾰족하게 나와 있는 점이 있죠. 자, 우리 이 점을 이름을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은, 꼭지점은 각각 기둥마다 몇 개씩 있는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자, 삼각기둥입니다. 먼저 이렇게 위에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네요. 세 개. 자, 이것도 부위별로 나눠서 세보겠습니다. 자, 밑에도 하나, 둘, 셋. 어, 또 세 개가 있네요. 자, 합쳐서 여섯 개가 있습니다. 총. 자, 꼭지점 가는 여섯 개. 자, 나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사각기둥입니다. 그죠? 밑면이 사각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사각기둥이라 했습니다. 자, 위에 꼭지점이 네 개, 그 다음 밑에 아래에 네 개. 자, 이렇게 해서 사 더하기 사 해서 총 꼭지점은 여덟 개가 있네요. 자, 나는 여덟 개라고 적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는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 오각기둥이지요. 자, 위에 꼭지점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꼭지점의 수는 열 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꼭지점 세봤는데, 자, 여기에서도 공통점이 발견되나요? 어. 삼각기둥은 삼 더하기 삼, 사각기둥은 사 더하기 사. 아, 밑면과 옆면이 만나는 지점에서 꼭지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위에도 밑에도 어, 우리 여기 밑면의 모양 개수만큼 생기는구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육각기둥은 육 더하기 육, 칠각기둥은 칠 더하기 칠, 꼭지점 이렇게 셀 수가 있겠죠. 자, 우리 그렇게 해서 한번 어, 이렇게 모서리 세는 방법, 꼭지점 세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넘어갈게요. 자, 두 밑면 사이의 거리. 자, 우리 여기서도 구성요소 한 가지 더 나옵니다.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높이라고 부릅니다. 높이라고 부릅니다. 자, 재려면 어느 부분을 재면 좋을지 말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어, 기둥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육각기둥입니다. 자, 육각기둥 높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밑면 사이의 거리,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 자, 선생님 이렇게 잠시 돌려볼까요? 어떡, 어떻나요? 전부 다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가 일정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밑면과 여기 밑면 사이의 거리를 재면 될 겁니다. 그죠? 자, 이, 이걸 어떻게 재는지는 교과서에 잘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 밑면과 밑면을 어떻게 재고 있는지, 자를 어떻게 해서 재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한 번 더 읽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문제 우리 친구들 역시 한번 읽어보고 또 그러고 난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삼 번 문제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각기둥의 겨냥도에서 자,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자, 모서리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리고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꼭지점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모서리 꼭지점이 각각 몇 개인지 써봅시다. 자, 자, 요번에는 육각기둥이 제시되어 있다. 그죠? 자, 선생님하고 한번 해봅시다. 자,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자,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자, 위에 면목부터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위에 있는 밑면은 여섯 개입니다. 그죠? 자, 헷갈리지 않으려면 선생님이 아까 이 번 문제 했듯이 위에 있는 밑면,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면, 그 다음 밑에 있는 밑면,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밑, 옆에 있는 모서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하면서 수도 세면 문제 두 개를 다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면 모서리 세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자, 그러면 자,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전부 색칠이 되었고 개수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 이렇게 해서 총 열여덟 개가 되겠네요. 자, 여기에 열여덟 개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꼭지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됩니다. 자, 꼭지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위에 있는 거 여섯 개 구분해서 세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 세겠습니다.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꼭지점 전부 표시가 되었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육 더하기 육이니까 열두 개가 되겠네요. 자, 이게 열두 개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자, 이번 시간에 각기둥의 구성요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죠? 자, 우리 모서리 뭔지 살펴보았고, 꼭지점이 뭔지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 두 밑면 사이의 거리, 높이, 이렇게 세 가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부 잘 됐는지 역시 수학 익힘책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수학 익힘책 이십 쪽에서 이십일 쪽 한번 풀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이십 쪽, 이십일 쪽입니다. 요 앞에 우리 친구들 각기둥의 이름, 각기둥의 구성 요소를 잘 기억하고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학 익힘책 이십 쪽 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각기둥을 보고 표를 완성해 봅시다. 자, 각기둥 이렇게 세 가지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자, 밑면의 모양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밑면의 모양 삼각형이다, 그죠? 자, 위에 밑에 밑면 두 가지 다 삼각형입니다. 밑면의 모양 삼각형. 자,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일 때 각기둥의 이름은 기억하십니까? 어, 삼각형이고 각기둥이야. 두 가지가 합쳐서, 합쳐져서 삼각기둥이라 했습니다. 자, 다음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면의 모양 한번 볼까요? 밑면의 모양 사각형이다, 그죠? 이렇게 밑면, 두 밑면 다 사각형입니다. 자, 사각형, 각기둥 두 가지가 합쳐져서 사각기둥이라 그랬습니다.
자, 다음 그림 살펴볼게요. 자, 다음 그림 밑면 오각형입니다. 이렇게 두 개, 밑면 두 개, 오각형. 자, 오각형, 각기둥 두 가지가 합쳐서 이름은 오각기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번. 자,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네모 안에 써넣으세요. 자, 보기. 자, 높이, 꼭지점, 모서리, 밑면, 옆면. 자, 각기둥의 구성 요소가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자, 요렇게 생긴 부분. 자, 요런 면을 우리가 뭐라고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요런 면을 밑면이라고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여기 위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거 두 개 다 뒤집으면 모양이 그대로 똑같죠? 그래서 이것도 밑면, 위에 있는 것도 밑면. 밑면은 그래서 각기둥에서는 두 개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자, 밑면이 여기 있고 또 밑면이 여기 있습니다. 자, 밑면과 밑면 사이의 거리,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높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높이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가 만나서 이렇게 뾰족하게 점을 이루고 있죠. 자, 우리는 이것을 꼭지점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는 꼭지점을 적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 나와 있네요. 자, 면과 면이 만나서 이렇게 생기는 선들. 자, 이런 선, 선 모두를 우리는 전부 다, 자, 모서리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밑면과 수직으로 내려와 있는 이런 우리 사각, 직사각형으로 생긴 면을 우리는 옆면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수학 익힘책 이십일 쪽 삼 번 문제 선생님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자, 각기둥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육각기둥 이렇게 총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한 밑면의 변의수를 한번 세봅시다. 자, 삼각기둥, 자, 밑면의 변의수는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가 되겠네요. 자, 세 개. 자, 사각기둥 한번 볼까요? 자, 밑면의 변의수. 자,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가 되겠죠. 자, 오각기둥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오가 되고, 자, 육각기둥은 육각형이니까 변의수가 육, 여섯 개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꼭지점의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기둥은 꼭지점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셋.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하나, 둘, 셋. 자, 밑에 거 아래에서 구분해서 하는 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위에 거 세 개 더하기 밑에 거 세 개 해서, 자, 우리 친구들은 요거는 안 적어도 됩니다. 총 개수는 육 됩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총 육인데 우리가 규칙을 찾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사각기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는 하나, 둘, 셋, 넷. 자, 밑에도 하나, 둘, 셋, 넷. 어, 사각기둥은 사 더하기 사 이렇게 해서 총 개수는 여덟 개입니다. 자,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 총 개수는 여덟 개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팔만 적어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한번 가보, 가보겠습니다. 자, 오각기둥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밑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더하기 오는 해서 총 열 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규칙이 보이나요? 자, 삼각기둥은 삼 더하기 삼, 사각기둥은 사 더하기 사, 오각기둥은 오 더하기 오. 그럼 육각기둥은 뭘까요? 육 더하기 육 이렇게 되겠죠. 자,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여섯 개. 자, 그래서 육 더하기 육 해서 열두 개. 자, 우리 친구들은 정답 얘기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육, 팔, 십, 십이 이렇게만 적어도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규칙 찾았죠? 자, 됐나요? 한 밑변의 변의 수가 다 두 번씩 더해졌다. 그죠? 자, 두 번씩 더해졌으니까 곱하기 이로 표현하면 되겠죠? 자, 규칙을 찾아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첫 번째 거 꼭지점의 수는, 자, 꼭지점의 수는 한 밑변의 변의 수 두 번씩 더했습니다. 요거는 곱하기 이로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한 밑변의 변의 수 곱하기 이 이렇게 규칙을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면의 수 한번 수량을 찾아보고 또 면의 수도 규칙도 한번 찾아봅시다. 자, 면의 수. 자, 면의 수는 삼각기둥 한번 볼까요? 삼각기둥은 자, 밑면이 두 개 있고요. 옆면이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적어볼게요. 옆면이 세 개, 그 다음에 밑면이 두 개. 자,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총 면의 수는 오입니다. 자, 우리 친구도 이거는 적어도 되고 오만 적어도 됩니다. 역시 이거는 규칙을 알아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적어둔 겁니다. 자, 그러면 사각기둥 한번 볼까요? 자, 사각기둥 옆면은 몇 개인가요? 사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그 다음에 밑면은 이렇게 아래 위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이 해서 총 면의 수는 육이 됩니다. 자, 오각형 한번 볼까요? 자, 오각형도 자, 옆면은 오각형이기 때문에 다섯 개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밑면은 아래에 하나, 밑에 하나 해서 두 개 해서 오 더하기 이 해서 칠이 됩니다.
이제 규칙 우리 친구들 찾았나요? 오, 삼각기둥 하니까 어? 삼 더하기 이, 사각기둥 하니까 사 더하기 이, 오각기둥 하니까 오 더하기 이, 육각기둥 하면 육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옆면의 개수는 이렇게 삼각, 사각, 오각, 육각 하는 수만큼 있고, 밑면은 항상 아래 하나, 위에 하나 해서 항상 두 개만 있기 때문에 이런 규칙이 나옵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규칙 찾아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자, 면의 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한 밑면의 변의 수. 자, 한 밑면의 변의 수에 자, 밑면의 개수만큼 더하면 되겠죠. 밑면은 항상 아래에 하나, 밑에 하나 해서 항상 두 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면의 수는 한 밑면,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이, 이렇게 규칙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거 한번 규칙 찾아볼까요? 모서리의 수입니다. 자, 삼각기도 한번 봅시다. 자, 삼각기는 제일 위에 모서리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삼 더하기 가운데 거 모서리 수 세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옆면에 모서리가 세 개. 또 밑에 밑면은 밑에 거도 하나, 둘, 셋. 아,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총 개수는 구. 그죠? 자, 사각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면 사각형이니까 네 개죠. 사 더하기 옆면. 자, 이렇게 역시 네 개가 내려오기 때문에 사. 그죠? 그 다음 밑에 있는 밑면도 사각형이니까 사. 총해서 열두 개가 나옵니다. 자, 오각기도 한번 볼까요? 자, 밑면 오각형이니까 오. 같은 방법으로 더하기. 자, 옆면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내려오죠? 오. 더하기. 또 밑에 있는 밑면도 오. 이렇게 해서 오가 세 번 해서 십오입니다. 자, 이제 규칙을 찾았나요? 자, 한 밑면의 변의 수가 똑같은 게 이렇게 세 번씩 되어진다, 그죠? 이거는 곱하기 삼으로도 표현할 수 있겠죠. 삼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삼, 이것도 오가 세 개 있으니까 오 곱하기 삼. 자, 그럼 육각기둥은요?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 혹은 육이 세 개 있으니까 육 곱하기 삼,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모서리의 수 규칙 한번 식으로 나타내 봅시다. 자, 모서리의 수는 한 밑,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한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한 밑면의 변의 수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자, 똑같은 말을 굳이 세 번 반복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표현하면 곱하기 삼, 똑같은 게 세 번 되어지니까 이렇게 곱하기 삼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자, 규칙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이 규칙 세 가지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우리 요 삼 번 문제 표를 완성한 걸 놔두고 살펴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 번. 옳은 문장은 동그라미 표, 틀린 문장은 X표하고 틀린 문장은 바르게 고쳐보세요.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각기둥의 꼭지점은 열두 개입니다. 자, 육각기둥, 자, 꼭지점의 수는 열두 개. 자, 맞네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 자, 옆면이 다섯 개인 각기둥은 오각기둥입니다. 그렇죠. 옆면의 수는 밑면의 한 밑면의 변의 수하고 같기 때문에 오각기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것도 자, 동그라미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삼각기둥의 면의 수의 두 배입니다. 자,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자, 팔이고요. 삼각기둥의 면의 수는 오입니다. 어? 두 배가 아니고 세 개 차이 나네요. 일단 세 번째 거는 틀렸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거 틀렸으니까 바른 문장으로 고쳐볼까요? 자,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자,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자, 이거 적어보겠습니다. 자, 육각 기둥의 면의 수는 자, 삼각기둥의 면의 수, 삼각기둥의 면의 수, 자, 삼각기둥의 면의 수보다 자, 두 배가 아니고 몇 개 더 많다고 했죠? 팔이고 오입니다. 세 개 더 많습니다. 그죠? 삼만큼 더 큽니다. 자, 삼이 더 많습니다. 삼만큼 더 큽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거는. 자, 바르게 고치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각 기둥의 꼭지점, 면, 모서리 중 모서리의 수가 가장 큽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삼각기둥. 자, 꼭지점 육, 면 오, 모서리 구. 모서리가 제일 크지요. 자, 사각기둥도 팔, 육, 십이. 모서리가 제일 많습니다. 오각기둥도 십, 칠, 십오. 자, 모서리가 제일 많습니다. 그죠? 자, 그 이유는 한번 이 규칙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자, 꼭지점 수는 곱하기 이고, 그죠? 면의 수는 더하기 이고, 모서리 수는 곱하기 삼입니다. 그죠? 자, 이렇기 때문에 항상 모서리가 곱하기 삼, 세 배나 더 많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이기 때문에 세 배가 많기 때문에 항상 모서리의 수가 가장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학 익힌 책 오늘 이십 쪽, 이십일 쪽 다 점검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이해가 됐나요? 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은 다음 수학 시간에 뵙겠습니다.